안녕하십니까. 자, 삼월 이십칠일 수요일 어, 저녁 여덟 시입니다. 자, 아, 이번 주 후반에 제가 좀 조정이 들어올 거라고 말씀을 드려봤는데, 아, 굉장히 속도가 빠르네요. 뭐, 말 떨어지자마자 오전에 잠깐 반짝 하더니만 그대로 또 오늘 또 빠져버렸네요. 자, 어, 항상 여러분께서는요, 어, 물론 뭐 여러분도 대처를 못 하신 분도 계시겠지만, 주가가 지금 오일선, 십일선, 이십일선 이동평균선들이 그동안 주가가 빠지면서 꾸준히 따라오면서 우하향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 우하향하고 있는 각도가 어느 정도 이렇게 삼, 사일 정도는 적어도 박스권을 이루든지 적어도 일주일 정도는 박스권을 이루면서 하락이 멈춰져야 이 이동평균선들이 하나씩 하나씩 이게 돌기 시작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음, 어제 말씀을 드릴 때, 어, 지금은 박스권 매매를 하셔야 됩니다라고 말씀드린 거는, 월요일 저점을 찍고 화요일 종목이 좀 많이 오른 종목들은 또 한번 잘라주시고, 또 내 종목이 좀 덜 오른 종목은 자를 수가 없지 않습니까? 물론 이 퍼센트 삼 퍼센트밖에 오르지 않을 수도 있으니까 장중에요. 어, 뭐 그런 경우는 대처하기 힘들었겠지만 좀 많이 좀 오른 종목들은 한 번씩 잘라주시는 게 맞습니다. 그래서 제가 뭐라 그러냐면은, 어, 일부 종목들은 이번에 다시 하락을 하게 되면 지난 화요일날 저점, 월요일날 저점을 이탈하지 않고 W자 모양의 쌍바닥을 만들 수가 있고, 또 좀 더 강했던 종목들은 월요일날 저점을 깨지 않고 월요일 저점 근처에서 짝꿍댕이 형태를 만들면서 모양을 만들어 갈 수도 있고, 또 일부 종목들은 어, 월요일날 저점을 약한 종목들은 깨고 내려갈 수가 있습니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요. 자, 어쨌든, 어, 지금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당장 시월달, 지난 시월달처럼 급반등하는 자리는 아니고요. 어, 지금은 계단식으로 갈 수밖에 없는 자리입니다. 상승을 하더라도. 그래서 일부 내 종목이 어느 정도 오르면 한번 차익 실현을 하시고요. 다시 저점에서 기회를 보시는 게 맞는 것 같고요. 자, 어, 당분간은, 어, 이런 뭐 박스권 매매를 하셔야 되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당분간은요. 어, 박스권을, 어, 지난 월요일 저점을 이탈한 종목도 크게 뭐 급락이 나오고 그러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지금은요. 그래서 지금은 또 좀 이탈한 종목도 저점에 잡으셔서 또 올라가면 또, 또 빠지고 또 <laughs> 밑에서 잡으시고, 지금은 단기적으로 이 박스권 매매를 하시는 게 맞습니다. 그리고 뭐 나는 중기로 나는 계속 가고 싶으신 분들은 조정 들어올 때마다 조금씩 조금씩 물량을 한꺼번에 왕창 다 사지 마시고요. 바닥이 어딘지를 모르니까 조금씩 조금씩 물량을 모아 가시면 될 것 같고요. 모으는 과정에 또 주가가 내 평균가 이상으로 올라가면 또 한번 끊어 주셔도 되고 일부 비중을 또 줄이시고요. 그렇게 매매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쉽지 않죠? 네. 자, 쉽지 않습니다. 어, 저는, 어, 제가 아까 저기 어제 영상에다가 제가 댓글을 아까 남겼죠. 어, 제가 보유한 종목을, 지금 현재 제가 보유 중인 종목을 어, 여러분께 제가 말씀을 아까 드렸습니다. 댓글에 남겼는데요. 어, 제가, 아, 목표가도 제가 혹시 참고가 될까 해서 제가 생각하는 목표가도 어, 제가 보유 종목의 목표가를 그 댓글에 남겼었는데요. 어, 어, 그 댓글은 오늘 제가 영상이 끝나고 나면 다시 삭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일단 비밀이 <laughs> 되면 안 되니까, 비밀일 건 없지만 어, 선의의 피해자가 저 때문에 나올 수도 있거든요. 왜냐하면 제가 세력도 아니고 제가 신도 아닌데 어떻게 정확하게 맞추겠습니까? 그죠? 그냥 참고만 되시라고 제가 잠깐 드린 거고요. 어, 다시 삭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런 가격까지 제시를 하는 거는 어, 이런 공개적으로 영상을 올리는 사람 입장에서는 어, 바람직하지 않은 것 같습니다. 가격까지는요. 자, 자, 댓글은 제가 좀 이따 바로 삭제하겠습니다. 자, 근데 제가 갑자기 왜 영상에 그 댓글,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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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댓글에다가 왜 제 종목을 이렇게 말씀을 드렸고 목표가를 말씀을 드렸냐면요. 어, 그동안 뭐, 어, 뭐, 저기, 이, 제가 여운만 살짝, 살짝 남기시면서 구체적인 제가 말을 뭐 가격 이런 얘기를 잘 안 하려고 했기 때문에, 어, 물론 뭐 그동안 저한테 격려해 주신 분도 많으셨고, 저, 또 어차피 우리는 또 한 가족이라는 생각에, 어, 보실 수 있는 분은 참고가 되시라 하고 말씀을 드린 겁니다. 그리고 제 포트폴리오 종목도 공개를 아까 해 드렸는데요. 자, 조금 이따 삭제를 하고요. 어, 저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요. 현재, 어, 엘비세미콘, 음, 오늘 아까 엘비세미콘 제가 댓글에 보유하고 있다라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 다음에 에코마케팅 보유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체리브루도 보유하고 있습니다. 상당히 오래됐죠, 체리브루는. 어, 그 다음에 아까 아, 코스모 신소재 오늘 오전 중에 잠깐 샀다가, 어, 다시 밀리는 걸 보고 조금 수익을 내고 조금 수익을 내고요. 바로 다시 팔았습니다. 코스모 신소재는요. 그래서 현재 보유 종목은 엘비와 에코, 그 다음 체리브루인데요. 엘비세미콘은 제가 가지고 있는 비중이 어, 한 삼십 퍼센트 정도 될 겁니다. 에코가 한 삼십 퍼센트 정도 되고요. 그 다음에 하츠가 제가 한, 제 기억에 하면 한 이십 퍼센트 정도, 이십오 퍼센트 정도 될 거고요. 체리브루가 한 십오 퍼센트 정도 될 겁니다. 그 정도 되는데, 엘비는, 어, 지난번에 제가 칠천 원 초반에서 칠천 원 후반까지 박스권을 이룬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때 제가 앞자리를 말씀을 잘못 드린 것 같아요. 제가 착각을 했습니다. 팔천 원 초반에서 팔천 원 후반까지 박스권을 이룬다는 걸 제가 말씀을 잘못 드렸었는데, 그때 아차 싶었는데 그냥 제가 모른 척하고 넘어갔습니다.
어, 엘비세미콘은 제가 팔천 원, 팔천육백 원인가요? 그때 제가 가지고 있는 보유 비중을 일부를 좀 저, 드러냈고요. 오늘 아침에 아, 거의 다 드러내 버렸습니다. 거의 다 드러내고, 이제 제가 엘비세미콘의 제가 삼십 퍼센트 비중 중에서도 이제는 남은 비중이 한 오 퍼센트도 안 될 겁니다. 조금 남겨놓고 다 오늘 정리를, 오늘까지 다 정리를 끝냈는데 오전까지요. 제가 왜 엘비세미콘을 정리를 하려고 마음을 먹었냐면요. 어, 우선 첫 번째, 외국인들이 지속적으로 엘비세미콘을 팔고 있었습니다. 기관은 매수를 했지만 외국인이 지속적으로 엘비세미콘을 팔고 있었고요. 어, 그래서 외국인이 가지고 있는, 어, 어, 자기가 샀던 물량에 뭐 한 삼분의 일만 팔았으면 그래도 좀 안심이 되는데, 최근에 샀던 물량을 다 팔아버리더라고요. 기관은 물론 계속 사, 사고 있지만, 어, 그래서, 어, 단기적으로는 좀 쉽지 않아 보인다 해서 그런 것도 있을 거예요. 두 번째는 또 하나는 굉장히 단순한 건데요. 음, 에코 마케팅이 고점에서 저점을 보시면 계산을 해보니까 대략 고점 기준으로 에코 마케팅이 한 십사에서 십오 퍼센트 정도 하락을 했더라고요. 근데 엘비는 이번 고점에서 계산을 해보니까 대략 십사, 오 퍼센트를 계산하면 십, 어, 칠천오백 원 정도가 되더라고요. 단순하게 이렇게 비교하는 것은 말도 안 되는 소리지만, 그래도 저는 기관이 어차피 관리하고 있는 종목들이라서, 어, 어느 정도 유사성이 있을 수도 있겠다 싶은 생각도 들고, 또 차트 모양도 파동이 상당히 고점 라인이 있어서 한 번 정도는 좀 차익 실현을 해야겠다 해서 일단은, 어, 팔아야 돈이 되는 거니까, 내 돈이 되는 거니까 일단, 어, 거의 물량을 정리를 하고 조금 남겨놨습니다. 하지만 엘비세미콘은요, 어, 칠천오백 원이 됐던, 이번에 물론 팔천 원이 깨지는 걸 제가 봐야 되겠습니다만은, 어, 어, 저는 다시 반드시 엘비세미콘은 포트에 담을 겁니다. 비워놨던 비중을 다시 반드시 채울 겁니다. 여러분들도 참고를 하셔서 칠천오백 원은 깨지는 않을 거라 보긴 하는데요. 어디까지 저점이 될지는 그때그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에코마케팅은 계속 그 보유 비중 그대로 가지고 가고 있고요. 제가 에코마케팅을 언제부터 사기 시작했었냐면요. 어, 삼 일인가 사 일 전부터 사기 시작했었습니다. 조금씩 조금씩 조정시마다 조금씩 조금씩, 예, 모아갔었는데요. 드디어 오늘 에코마케팅은 그 중요한 그 저항, 저항 라인이죠. 그 얼마입니까? 이만 사천구백 원이었나요? 아, 이만 삼천구백 원이요. 그 자리를 오늘 드디어 돌파를 하더라고요. 자, 그래서 에코마케팅은 그대로 삼십 퍼센트 비중 그대로 가지고 있습니다. 체리브로는, 어, 제가 가지고 있은 지가, 전에 제가 한번 체리브로 영상을 한번 남긴 적이 있습니다. 체리브로는, 어, 동종 업종에 비해서는 저평가 종목입니다 라고 그때 제가 말씀을 드린 적이 있습니다. 기억이 나실지 모르겠습니다. 어, 왜 그랬었냐면은 제가 체리브로를 그때 사신, 산 이유는요. 어, 지금 닭고기 관련 업체가 하림이 있고요, 마니크가 있고 체리브로가 있고 또 하나 뭐죠?
또 하나 갑자기 생각이 안 나는데 네 개가 있는데 하림은 어차피 원탑이니까 제가 제, 제외하고 그 마니크나 이런 그 또 하나 기억이 안 나는데 그 종목들 시총하고 그 다음에 체리브로 좀 시총하고 비교를 해보니까 어 물론 이번에는 체리브로가 적자가 나왔지만 체리브로가 그 종목들에 비해서 뭐 매출액이나 영업이익이나 순이익에 딸리지는 않았거든요. 그게 비슷했거든요. 최소한, 최소한은. 근데 마니크 같은 경우는 그때 제가, 어, 매수할 때는 마니크 그때 시총이 천이백억 정도 됐었어요. 그리고 또 하나 닭고기가 생각이 안 나는데 그 종목도 시총이 천억 정도 가까이 됐었거든요. 그래서 그때 체리브로가 제가 살 때 시총이 칠백이십억 정도 됐기 때문에 동종 업종에 비해서 물론 뭐 전체적인 영업이익이나 순이익에 비해서는 물론 뭐 저, 저평가를 볼 수는 없지만 동종 업종에 비해서는 음, 저평가라서 최소한 비슷하게는 맞출 수 있지 않겠나 해서 체리브로가 대충 뭐 천억 정도 잡으면 시총이 한 대충 한 삼천오백 원 정도 되거든요. 그래서 저는 한 삼천오백 원 정도나 한 사천 원 그 구간에서 매도를 하려고 마음을 먹고 있습니다. <coughs> 자, 체리브로는 거래가 별로 없는 종목이어서 참 재미없는 주식이거든요. 하루에도 거래가 만주, 이만주, 삼만주밖에 안 되기 때문에 제가 그때 큰 돈을 투자하지 마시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체리브루는 그대로 계속 보유할 거고요. 물론 체리브루도 이천구백이십 원 정도, 이천구백 원대가 넘어가면 살짝 또 절반 정도 비중을 줄여서 다시 조정 시에 다시 또 재매수할 예정입니다. 왜냐하면 이자가 삼자로 바뀔 때는 쉽지 않으니까요. 몇 번 백을 뚫고 나서 그 다음에 올라가니까요. 엘비는 제가 반드시 내려오면 포트에 분할 매수 조금씩 조금씩 다시 사모을 겁니다. 체리, 어, 그 다음에 에코마케팅 그대로 보유하고 갈, 갈 거고요. 당분간 저는요, 엘비와 에코마케팅, 물론 체리브루는 뭐 또 별도로 하더라도요, 엘비와 에코마케팅 위주로 저는 매매를 할 예정입니다. 엘비와 에코마케팅 위주로 매매를 하면서 어느 정도 또 올라오면 또 비중 오십 퍼센트 놔두고 또 좀 줄인다든지 비중 조절을 통해서 어, 저는 매매를 계속 해나갈 예정입니다. 전량 매도와 그런 건 없습니다. 조금씩 뭐 비중을 많이 줄이는 한이 있더라도 항상 비중을 어느 정도 일정 부분 가져갈 거고요. 여러분들께서도 지금 시장 상황 자체가 어, 물론 전에 제가 바닥권에 왔을 때에는 그 종목들 가격을 제가 말씀을 드린 적이 있습니다. 그때 지난 금요일이었나요? 말씀을 드린 적이 있는데 영상에 남길 때 어, 그 가격을 말씀드린 그 종목들 가격들을 보시면 어, 이번 월요일날 저점을 찍은 종목이 있습니다. 그리고 저점 아직 저점을 찍지도 않고 돌아선 종목도 있는데요. 어, 에스브이 인베스트먼트는 제가 그때 사천오십 원 정도 봤는데, 어, 월요일날 사천십 원을 찍고 지금 강하게 돌아서 버렸고요. 그 다음에 극동유화는 제가 그때 삼천 원, 삼천백 원 정도까지는 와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 가격 오질 않았습니다. 인텐도 삼천이십 원, 삼십 원까지 와야 된다고 말씀드렸는데 삼천구십 원 찍고 돌아섰고요.
그래서 어, 도달한 종목도 있고 도달하지 않은 종목들도 있기 때문에 어, 저는 그냥 어, 기본적으로는 반등이 들어오겠다 해서 제가 이제 바닥에 어느 정도 온 것 같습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근데 지나고 보니까 아, 물론 뭐 저는 롤링이 있을 거라는 생각을 했었습니다만은, 예, 또 어, 일부 종목들은 그 저점을 또 찍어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 저점을 어, 종목들이 찍으면 비로소 바닥이 올 것 같고요. 어, 에스브이 인베스트먼트라는 종목 아까 제가 댓글에 남겼는데요. 그 종목도 어, 제가 생각하는 가격대가 있습니다. 그 가격대를 다시 내려오면 저는 그 종목도 어, 포트에 한번 편입을 해볼 생각입니다. 자, 어, 어쨌든 어, 굉장히 힘든 장입니다. 에, 갈 때 가더라도 쉽게 나는 못 주겠다 뭐 이런 얘기인지 어, 바로 돌아서지 못하고요. 자꾸 지금 종목들이나 지수들이 힘들게 하고 있는데요. 어, 제가 보기에는요, 제 생각이 맞을지 모르겠습니다만 제 생각에는요, 어, 내일장, 월요일, 어, 내일장, 목요일장은 당장 이제 오늘처럼 하락은 당장 또 이렇게 내려오진 않을 것 같고요. 어느 정도 또 내려온 종목은 반등이 들어올 것 같거든요. 또 좀 많이 오른 종목은 또 조정을 받을 것 같고, 이렇게 계속 그 내에서 순환매가 돌 것 같은데요. 어, 그렇게 박스권이 계속 왔다리 갔다리 하면서 하다가, 글쎄요, 어느 순간 한 번 더 확 내려오지 않을까 <laughs> 싶은 생각도 좀 듭니다. 아, 그거는 제가 장담을 못 하겠습니다. 어, 어느 순간 한, 박스권을 이루다가 한 번 더 마지막 충격을 줄 수도 있겠다는 생각도 드는데, 어, 그거는 제가 장담을 못 하겠어요. 여기서 돌아설지 그건 잘 모르겠어요. 아직까지는요. 그래서 그걸 제가 확신이 안 들기 때문에, 음, 엘비세미콘하고 에코마케팅 위주로 제가 매매를 지금 할, 하고 있고, 또 앞으로도 계속 그렇게 할 예정이거든요. 그래서, 어, 여러분께서도 참고를 하셔서, 어, 중기적으로 꼭 가실 분들은 조금 조금씩 물량을 모으시는 게 맞고요. 단기 매매를 병행하고 싶으신 분들은 어느 정도 올라오면 잘라주고 다시 밑에 잡으시고 그런 매매를 계속 반복을 하시는 게 맞습니다. 지금은 좁은 박스권 매매가 맞습니다. 그런 다음에 그 이후에 완전히 우상향으로 돌아설지, 그 이후에 한 번 더 출렁했다 올라올지, 그런 제가 그때 가서 임박하면 제가 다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고맙습니다.